관악구 봉천동 1717번지에 위치한 34평형 관악푸르지오 아파트네요. 2021년 8월에 11억 4900만원 실거래, 최고가를 찍었고 2023년 5월에 6억원 실거래, 최저가네요. 무려 최고가 대비 5억 4900만원 폭락이네요. 48% 하락률이네요. 2호선 서울대 입구역이 걸어서 10분 걸리네요. 서울시 제공 서울아파트 매매 거래현황이고요. 서울시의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거래량 모두가 하락세네요. 아파트 매물은 2023년 1월 기준으로 계속 증가세이며 8월에는 약 6만 9천 건으로 증가했네요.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 하락 시그널을 보여주네요. 우선 먼저 제가 역세권과 호재 지역을 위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파트 가격 상승쟁에는 그런 지역부터 가격 상승을 이끌어서 그래요. 제가 실거래 최고가와 실거래 최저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매매하실 때 실거래 최저가보다 싸게 사셔야 된다고 알려드리기 위함이에요. 구독자분들과 아파트 가격 바닥을 예측하고 가격 상승 시기를 같이 이야기하고 저는 바쁘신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역세권과 호재가 있는 아파트를 조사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파트 가격 폭락하는 이유와 급락 매물을 찾아볼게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해요.